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.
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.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중반절 말씀. 아멘.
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의 중심을 보느니라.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중반절.
아멘.
아멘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시작.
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 중심을 보느니라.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중반절.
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 중심을 보느니라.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중반절. 아멘.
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의 중심을 보느니라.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중반절. 엄마 예.
아멘.
아멘. 엄마 예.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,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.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중반절. 아멘.
자,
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.
보느니라.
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중반절.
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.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.
아멘.
아멘.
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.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중반절 말씀. 아멘. 예, 아멘.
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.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중반절. 아멘.
아멘.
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.
시원하네요, 속이.
사무엘상 십육
처음부터까지 완벽히 공기 반 소리 반.
장 칠 절 중반절.
사람은 외모를
외모를 보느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. 사무엘상 십사 장 칠 절 중반절.
아, 마무리.
아멘.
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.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하반절 말씀. 아멘. 아멘.
아멘.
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그 친정에 들어가네.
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 같은
세계마스 이 찬양수가 있습니다. 이번 주부터 오늘부터 시작해서 총 삼 주간 십월 마지막 주일까지.
지금 열심히 절제 공부할 수 있으면 터뜨릴 수 있어요. 자, 자, 여호와의 이름으로 외치면서, 자, 여호와의 이름으로. 자, 열심히.
아직 나는 못 떠났다. 노래 좀 봐. 못 떠났다.